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는 팀 켈러의 용서를 배우다 중에서 제구 장 하나님께 받는 용서, 자신을 속이는 가짜 회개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이 책의 제삼 부 진정한 용서를 시작하다 용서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부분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기 전에는 결코 다른 사람의 죄를 온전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제대로 대처하려면 자신의 죄부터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제구 장 하나님께 받는 용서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신을 용서하도록 도우려는 자기개발서적과 각종 심리치료는 이미 큰 시장을 형성했습니다. 그런데 수직적 차원, 즉 하나님과의 관계는 거기서 완전히 배제됩니다. 죄를 순전히 내면적이고 수평적 차원에서 해결할 문제로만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속적 접근법으로는 아무도 진짜 죄책감과 가짜 죄책감을 가려낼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상대에게 용서를 구하고도 모든 요건을 이행하고도 자신의 죄책감과 수치심을 떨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아가 죄책감에 짓눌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독교는 죄의 악한 성질을 축소하지 않으면서도 죄책감을 해결할 강력한 해독제를 내놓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려면 반드시 참된 죄책감과 거짓된 죄책감을 구분, 구분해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인간의 죄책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행위에 마땅히 죄책감을 느껴야 합니다. 객관적인 악이 엄연히 존재하며 가해자는 자신의 신념이나 감정과 무관하게 그 행위 때문에 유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행위에 비해서 지나치게 죄책감을 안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자는 참된 죄책감이고 후자는 거짓된 죄책감입니다. 자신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우선 자신의 죄책감이 정당한지부터 분간해야 합니다. 참된 죄책감과 거짓된 죄책감의 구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참된 죄책감은 시간이 지나도 치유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된 죄책감을 해결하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앞에 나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반면 거짓된 죄책감은 도덕적 노력과 치유로, 기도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거짓된 죄책감을 해결하려면 그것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비추어 바로 아는 길밖에 없습니다.
참된 죄책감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죄를 하나님께 가져가야 합니다. 다윗은 밧세바와의 혼외 정사를 벌인 뒤 그녀의 남편을 죽음으로 내몰고 그녀를 아내로 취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만천하에 폭로하셨고 이후 죄를 깨달은 다윗의 기도가 시작되는데 그것이 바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인생을 완전히 망쳤더라도 우리에게 헤어날 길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 길은 바로 성경이 말하는 회개입니다. 회개는 과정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회개에 관해서 중요한 몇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세 가지를 그만두고 두 가지를 새로 시작하고 한 가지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만둬야 할 세 가지는 책임 회피와 자기 연민과 자학입니다. 새로 시작해야 할 두 가지는 죄를 자백해야 하고 죄를 버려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할 한 가지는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입니다. 생명 얻는 참된 회개는 힘과 자유와 평화를 낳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거짓된 회개도 있습니다. 회개처럼 보이지만 사망을 이루는 근심이나 후회입니다. 이런 회개는 좌절과 고질적인 죄책감과 절망만을 낳습니다. 죄책감을 해결해 사람을 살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가짜 회개인 것입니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멈춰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책임 회피입니다. 회개는 책임 회피가 끝나는 데서 시작됩니다. 미안하긴 한데 이건 정말 내 잘못이 아니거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책임 회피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죄를 온전히 책임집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 중 하나는 죄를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나는 교만한 게 아니라 주장이 강할 뿐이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이죠. 또 다른 방법은 책임 전가입니다. 당신이 더 나은 배우자였다면 나도 바람을 피우지 않았겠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이 책임 전가입니다. 세 번째 부류의 책임 회피는 비난이 과장되었다고 우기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인 건 맞는데 당신이 지나치게 예민한 탓도 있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책임 회피를 끝내야만 비로소 죄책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책임을 축소하려는 시도는 조금도 없고 변명도 없습니다. 회개란 자신의 책임을 정면으로 응시하며 하나님께 이렇게 아뢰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멈춰야 할 세 가지 중 그 두 번째는 자기 연민입니다. 회개는 자기 연민이 끝나는 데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 자체를 슬퍼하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욕되게, 욕되고 슬프게 했다는 것을 슬퍼합니다. 반면 가짜 회개는 죄의 결과를 슬퍼하고 그 죄 때문에 자신에게 닥쳐온 고난을 슬퍼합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라는 다윗의 말은 하나님께 범한 죄가 그 모든 죄의 원천이라는 고백입니다. 자기 연민은 회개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아도취이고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리차드 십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회개는 슬쩍 머리를 조아리는 게 아니다. 마음을 뜯어고치는 것이다. 벌보다 죄 자체를 더 질색하게 될 때까지 말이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멈춰야 할 세 가지 중에 그 세 번째는 자학입니다. 회개는 자학이 끝나는 데서 시작됩니다. 가짜 회개를 하는 사람은 요란하고 격한 자기 혐오와 울부짖음과 눈물에 찌들어 있습니다. 왠지 듣는 사람들이 그에게 당신이 그 정도로 악한 죄인은 아니라고 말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런 자학의 노림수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물론 하나님에게까지 압력을 가해 비난 대신 두둔과 용서를 얻어내려는 것입니다. 스스로 죄를 사해보려는 자기 혐오식의 참회는 그 반대, 즉 자신에게 아무런 잘못도 없다는 교만한 부정만큼이나 하나님의 용서를 거부하는 행위입니다. 양쪽 다 일종의 독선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받는 원리는 단순합니다. 회개하고 자비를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아니 어쩌면 대다수의 대다수는 이 은혜를 끝내 누리지 못합니다. 그것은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참된 회개는 은폐와 자기 연민과 자학이 끝나는 데서 시작됩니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새로 시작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의지해 죄를 자백하고 죄를 버리는 것입니다. 책임 회피와 자기 연민과 자학이 가짜 회개라면 우리를 하나님과 이어주는 참된 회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에 그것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선 자복해야 합니다. 자백이란 조건이나 변명이나 축소나 상대화 없이 자신의 잘못을 전부 깨끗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를 버린다는 것은 마음가짐과 실제 행동 모두 악한 행실을 끊는다는 뜻입니다. 실제 행동으로 그간의 잘못된 행실을 뒤집으라는 뜻입니다.
이렇듯 회개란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죄를 미워하며 변화를 계획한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런 계획이 때론 완전히 무산되기도 하고 얼마간 되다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과정입니다. 진심으로 죄를 버리고 구체적으로 변화를 구상하지 않는 한 참된 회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거짓된 회개는 감상에 그치지만 참된 회개는 행동의 변화를 낳습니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받아들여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입니다. 기쁨이 없는 회개는 절망을 낳을 뿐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은 회개의 세 번째 행동이 수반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개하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자비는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요구하지 않는 값없는 선물이며 아주 인격적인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값없는 자비를 받아들입니다. 반면 거짓된 회개는 용서를 스스로 얻어내야 한다라고 우깁니다. 많은 사람이 죄 때문에 절망하는 이유는 순전히 은혜로만 하나님 앞에 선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컨대 회개는 책임 회피와 자기 연민과 독선적 절망이 끝나야 시작됩니다. 죄를 자백하고 버리며 값없는 은혜를 받아들여야 시작됩니다. 그럴 때 죄책감과 수심의 먹구름이 걷히고 우리 입에서 찬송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받아들여 주심을 처음으로 받아들인 뒤에도 평생에 걸쳐 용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롭게 경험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한 가지 방법은 하나님의 용서를 직접 가르치는 성경 본문들을 수시로 찾아서 공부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용서를 떠받치는 여러 교리를 계속 더 깊이 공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다 치르셨다는 대속의 교리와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다는 칭의의 교리 등이 그것입니다. 선지자 미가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네덜란드 유명한 작가 코리 텐붐은 그분이 우리의 죄를 해제에 던지신 뒤 낚시 금지라는 팻말을 꽂으셨다고 표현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습니다. 자신이 부적격자인 것만 알고 용서의 확신이 없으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바라면서 자학하게 됩니다. 반대로 용서의 확신은 있는데 자신이 본래 부적격자임을 깨닫지 못하면 자기 연민에 빠져 변화되지 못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자격 미달임을 알고 철저히 낮아졌지만 동시에 온전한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다윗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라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그를 당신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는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분 앞에서 쫓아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이 당했어야 할 일을 예수님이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시셨기에 다윗은 그렇게 부르짖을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이 과를 마치려 합니다. 참된 회개와 가짜 회개는 어떻게 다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참된 회개를 위해서 우리가 버려야 할 세 가지와 새로 시작해야 할 두 가지, 그리고 받아들여야 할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한 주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 살고 복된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